영혼을 가진 몸이 아니라 몸을 가진 영혼으로서 자기 자신을 바라보기 시작하라. 웨인 다이어. 당신의 영혼은 실상을 말해주고 있다. 너는 더 이상 낡고 제한된 존재가 아니야. 이제는 너 자신의 참된 모습과 잠재력을 발견할 때가 되었어. 이것은 불사조가 자기의 몸을 불태워 금으로 되돌아가는 신비로운 시기이다. 진짜로 원하는 자신의 모습을 선택하도록 요구받는 시기인 것이다. 낯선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미래는 이미 한참 전에 내 안에 들어와 있으니 그저 그 탄생을, 그 새롭고 맑은 시간을 기다리라. 라이너 마리아 릴케. 당신은 새로운 정체성을 어떻게 찾을 것인가? 취향에 맞는 영웅을 추종해야 할까? 걱정하지 말라. 당신은 다른 누군가를 모방할 필요가 없다. 당신의 새로운 정체성은 온전히 당신만의 것이며 그것은 당신에게 안성맞춤일 것이다. 당신은 그것을 밖에서 찾지 않을 것이다. 그것은 당신의 근원 주파수 속에 암호로서 담겨 있다. 그것은 당신이 근원 주파수 속에서 머무는 동안 새로운 잎사귀처럼 돋아난다. 당신의 외부 세계가 금이 가고 바스러지는 동안 당신의 내면은 재건되고 새로워진다. 눈에 보이지 않는 당신의 내적 토대는 거의 완성 단계이다. 낡은 세계의 분주함과 어수선함으로부터 시선을 거두고 모든 것을 재창조하는 영혼의 방식에 모든 주의를 집중할 때 그 변성 과정 속에서는 마법과 같은 전환이 일어난다.
이제 당신은 동분서주하던 마음 자세를 극복해야 한다. 그것을 멈추거나 놓아버리면 마치 모든 것을 잃고 한없이 추락하며 실패와 죽음을 맞을 듯이 느껴질 것이다. 물론 이것은 에고의 광적이고 극단적인 망상일 뿐 영혼의 관점이 아니다. 당신이 공허함에 다다랐다고 느낀다면 새롭고 더 나은 방식을 통해 자기 자신을 다시 찾을 때가 진정으로 도래한 것이다.